자, 이 문제는 어, A형, B형, 즉 문과, 이과 공통 문제죠. 어, A형에서 십오 번에서 나왔고 B형에서는 십삼 번에서 나왔습니다. 똑같은 문제인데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수업하고 어, 풀이하고 그 올려서 그 문과, 이과가 동시에 같이 볼 수 있게끔 어, 하려고 그래요. 우선 <clears throat> 문제를 가만히 보면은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란 말이지. 음, 알 원, 알 투 닮음이죠. 그러면은 당연히 이게 뭐야? 무한등비급수 형태로 갈 거다라는 거 예상할 수 있죠. 물론 요번에 문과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에서 이런 도형의 그 도형을 이용한 무한등비급수가 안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되게 이제 안심을 하고 있다가 이게 탁 나와서 헐 이랬을 거야. 근데 매년 한 번씩은 꼬박꼬박 등장했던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예상했었어야죠. 자, 한 변의 길이가 오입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에서 이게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오예요. 이 대각선, 이 대각선, 어, 이거 D인데, 어, 이 대각선 비디를 다섯 등분해요. 다섯 등분처럼 안 보이지만 그렇게 믿읍시다. 다섯 등분해. 다섯 등분 한 다음에 이제 정사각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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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 원 이렇게 한 거야. 자, 이 도형을 알 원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, 요, 요것을 이용해서 요렇게 정사각형 만들고, 요렇게 정사각형 만든 걸로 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 나갔어요. 자, 우선 이 문제 풀이하는 요령은, 이 문제를 풀이하는 요령은 일단 첫 번째 도형에 대해서 최대한 분석을 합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를 다섯 등분 했다면요, 가로 방향도 다섯 등분이고 세로 방향도 다섯 등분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를 원점으로 친다면 영 콤마 영 이렇게 된다면 여기가 몇 콤마 몇이 되냐면 일 콤마 일 이렇게 되고요. 여기가요 이 콤마 이 이렇게 되고 삼 콤마 삼, 사 콤마 사, 여기가 오 콤마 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이건 넓이가 얼마게? 당연히 일, 일이니까 일이지. 요것도 일이고 요것도 일이야. 일단은 삼.
그 다음에 요거 길이는요, 루트 이죠. 일, 일이니까 루트 이. 루트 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 넓이. 그러면은 반지름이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거의 제곱 파이 한 게 이 원이고, 그런 게 몇 개? 두 개. 이렇게가 더해진 게 첫 번째 도형입니다. 에스 원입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이거가 이분의 일이지? 제곱하면은 어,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. 요거랑 약분하고 파이만 남게 되죠. 삼 더하기 파이가 첫 번째 도형이에요. 그 다음 두 번째 도형은요, 여기가 길이가 얼마냐? 얼마예요? 얼마죠? 응, 이죠, 이. 이거 이해돼? 여기서 요, 요걸로 볼까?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가 몇 콤마 몇이냐면은 이 콤마 이, 그 다음에 여기가 음, 삼 콤마 이죠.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예요, 이. 오케이? 여기랑 여기랑 똑같죠? 이입니다, 이. 처음 도형과 두 번째 도형의 작은 요소, 요, 요것만, 닮은 도형 되는 부분만 딱 보면은 길이비가 오 대 이입니다. 길이비가 몇 대 몇? 길이비 오 대 이. 그러면 넓이비는요? 넓이비 몇 대 몇? 이십오 대 사죠. 제곱, 제곱 이렇게 갑니다. 길이비의 제곱이 넓이비죠. 근데 도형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만 나왔으면은 이십오분의 사가 공비였을 거야. 그런데 개수비가 몇 대 몇이에요? 개수비 일 대 이죠. 그래서 어떻게 되냐? 공비가 이십오분의 사가 아니고 이십오분의 팔이 됩니다. 공비가. 첫째 항이 삼 더하기 파이고요. 공비가 이십오분의 팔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팔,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삼 플러스 파이. 요것만 계산해주면 돼요. 그럼 이십오 곱해주면은 분모 분자 이십오 곱해주면 이십오에 삼 플러스 파, 파이, 삼 플러스 파이, 그 다음에 나누기 이십오 빼기 팔 하면은 얼마죠? 십칠인가요? 네, 십칠분의 이렇게 됩니다. 십칠분의 이십오 곱하기 삼 플러스 파이. 이게 답이 돼요. 됐죠?